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비농업 고용지수가 뭐냐면 미국 노동통계청에서 매월 첫째 주 금요일에 전월의 고용 변화 수치를 발표합니다. 지난 팔월 일일 비농업 고용지수가 나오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었습니다. 그리고 구월 오일에 발표된 미국 팔월 비농업 고용지수가 또 너무 낮게 나오면서 시장에 충격을 줬습니다. 예상치였던 칠만 오천 건에 반도 안 되는 이만 이천 건이 나왔습니다. 칠월 삼일에 발표된 미국 고용은 십사만 칠천 건으로 예상을 상회하면서 이 당시에 정부 고용이 증가하면서 경기 둔화나 침체가 나타나지 않고 오히려 미국 경기가 뜨거운 걸로 해석되었는데 두 달 사이에 급격히 급락했습니다. 지난 팔월에 발표되었던 칠월 비농업 고용지수도 칠만 삼천 건으로 뜨거웠던 노동시장이 빠르게 악화됐는데 이번 구월 오일에 발표된 팔월 비농업 고용지수가 반토막도 안 되는 이만 이천 건을 나오면서 더 빠르게 고용시장이 추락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비농업 고용지수는 팔만 건 기준으로 보는데요. 팔만 건 아래면 경기 침체 우려를 키웁니다. 지금 이만 이천 건이니까 경기 침체가 시작되었다고 봐도 무방할 수치입니다. 이렇게 고용 쇼크가 나오면서 또다시 변화된 수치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Let's go!
일단 페드워치 보시면 구월 기준금리 인하 확률이 재차 상승하면서 팔십구 퍼센트고요. 그리고 오십 비피 인하, 빅 컷 인하 가능성이 십일 퍼센트로 다시 재등장했습니다. 이전에는 시장이 동결 가능성도 봤었는데 이제는 동결 가능성이 아예 사라졌습니다. 결국 구월 금리 인하 확률은 정치적인 요소 그리고 고용 쇼크로 인해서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와 더불어 이 년물, 십 년물, 삼십 년물 국채금리가 비농업 고용지수가 발표되면서 급락했습니다. 경기 둔화와 침체 우려를 급하게 반영하면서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감 상승에 국채금리가 이렇게 급락한 거죠. 구월 금리 인하 확률 상승으로 인해서 금리 인하 기대가 생기면 시장은 미래 기준금리 수준이 낮아질 것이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당연히 수익률이 떨어질 테고요. 투자자들이 지금 높은 수익률을 줄 때 기존 국채를 빠르게 사야겠다는 수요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수요가 증가하고 채권 가격은 상승하고 금리는 이렇게 급락하는 겁니다. 특이한 건 단기금리가 장기금리보다 빠르게 하락하는 bull steepening 현상이 관측되었습니다. Bull steepening은 종종 경기 침체 국면으로 진입할 때 나타나기 때문에 주의를 기울여야겠죠. 어쨌든 이제는 파월의 금리 인하 압박을 넘어서 연준이 정책 기조를 잘못하고 있다고 비판함과 동시에 연준을 장악하라는 발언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베센트 미 재무장관은 연준이 국가 이익을 희생시키면서 기관의 이익을 추구했다. 그리고 양적 완화는 비상시에만 정부와 협력해야 된다. 이렇게 발표하면서 정부의 연준 장악 의도가 이제 앞으로 노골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비농업 고용 수정치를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매월 초에 발표되는 고용지수는 초기 추정치일 뿐입니다. 고용정보가 계속해서 더 들어옴에 따라 두 달 동안 응답률이 들어오는 순서대로 수치를 보정해서 공개합니다. 즉 시간차가 존재한다는 거고요. 처음에 일 차 추정치, 그리고 이 차 추정치, 그리고 확정치 순, 이런 순으로 고용 수치를 발표합니다. 이렇게 두 달에 걸쳐서 수정되는 이유는 초기 발표 시점에는 응답률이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나중에 더 많은 응답률이 들어오면 수치를 다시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개월 동안 우리가 계속 수정치를 확인해야 되는 거고요. 이 사실을 인지하고 살펴봐야 됩니다. 일단 유월 수치를 보면 한 번 더 조정되면서 마이너스 수치로 돌아섰습니다. 마이너스 일만 삼천 건이고요. 칠월 고용은 한 번 더 수정치가 발표되면서 칠만 구천 건으로 조금 상승했지만 조정폭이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유월 같은 경우에는 고용 조정 과정에서 원래는 거의 십오만 건에 육박했었는데 이제는 두 번의 조정으로 마이너스 전환을 했고, 이런 현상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후 처음입니다. 그리고 칠월 고용은 크게 상승하지 못하고 전체적으로 지난 사월 이후부터 고용이 꾸준하게 둔화되는 추세가 보여집니다. 이번 팔월 초기 추정치도 이만 이천 건이지만 수정치와 확정치가 남아있으니까 조금 더 살펴봐야 되겠고요. 다만 다시 또 올라갈 여지가 있으니 다시 또 올라가게 되면 고용이 다시 또 뜨거워졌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고용지표로 인해서 시장의 금리 인하 기대감은 올라갔지만 고용이 이렇게 급격하게 악화, 침체되고 있는 건 악재인 걸 알아야 됩니다. 시장이 현재 크게 악재로 반영하지 않고 금리 인하만 집중해서 움직이는데요. 정말 금리 인하만 하면 증시가 불장인 것처럼 모든 경제도 불장이 될까요? 저는 아니라고 보는데요. 조금 더 다른 지표들을 살펴보면 미국 실업률은 사 점 삼 퍼센트로 예측치와 부합을 했고 이전 대비 소폭 올라갔습니다. 일단 사 퍼센트대는 역사적인 수준으로 보면 정말 낮은 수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업률만 봤을 때는 미국이 경기 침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고용이 급격하게 악화되고 있으니 어느 한순간 어떤 것이 트리거가 된다면 미국 실업률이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이 있는 거죠. 칠월 실업률을 소수점으로 보면 사 점 이사팔입니다. 그리고 팔월 실업률을 소수점으로 보면 사 점 삼이사로 소폭 올라간 것도 체크해야 됩니다. 그리고 유식스 실업률이 팔 점 일로 올라갔습니다. 꾸준하게 올라가는 추세를 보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일단 유식 실업률이 뭐냐면 간단히 얘기하면 구직할 의사는 있지만 현실적인 이유로 적극적인 활동을 하지 못하는 사람, 그리고 비자발적인 시간제 근로자도 포함되는데요. 정규직 일자리를 원하지만 경제적인 어떤 이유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파트타임으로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즉 이 수치가 계속 늘어난다는 것은 노동력 활동이 저하된다는 지표고요. 전월 구 점 일 퍼센트에서 팔 점 일 퍼센트로 소폭 올라오면서 고용 악화가 계속 나타나고 있는 그런 지표로 볼 수 있겠고요. 추세가 점점 상승 추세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 역시 우리는 체크해야 됩니다. 자, 시장은 이제 다음 주에 나오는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생산자 물가지수에 다시 또 집중하게 됩니다. 현재 고용 악화가 나타나고 있고 경기 침체 우려를 키우고 있지만 여기서 물가까지 재상승한다. 그야말로 스태그플레이션 우려가 시작되는 겁니다. 경제의 세 가지 핵심 지표가 뭘까요? 성장, 그리고 물가, 그리고 고용입니다. 이 세 가지 지표, 성장, 물가, 고용이 모두 좋지 않은 방향으로 움직이는 최악의 상황을 얘기하는 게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이 이렇게 위험한 이유는 뭐냐면 물가를 잡기 위해서 만약에 금리를 올리게 되면 경제가 더 나빠지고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반대로 금리를 내리게 되면 물가가 더 오르는 그런 딜레마에 빠지기 때문입니다. 과연 미국은 이 딜레마를 어떻게 해결할까요? 무분별한 관세 전쟁? 아니면 미국의 투자 유치? 아니면 실제로 베네수엘라의 기름을 뺏기 위한 전쟁? 아니면 연준을 장악해서 모든 수치를 마음대로 조작하고 금리 인하, 금리 인상을 마음대로 하는 그런 현상? 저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트럼프의 발언에 대해서 또다시 주목해야 됩니다. 현재까지 증시는 에이아이 반도체 섹터 위주로 증시 상승을 견인했는데요. 경기 침체가 오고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게 되면 기업들의 실적도 저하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매출액, 수익 감소로 이어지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매번 서프라이즈가 나올 수 없음을 우리는 인지해야 됩니다. 현재까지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왈.